1월 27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1절 내가 궁핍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어떤 처지에서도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믿음의 자족입니다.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가르칩니다. 어떤 일에도 동요하면 안 됩니다. 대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동안 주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하신 모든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나는 자족하는 비밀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고 그것이 합당한 것이라면 적당할 때에 주시라는 것을 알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그것이 합당하지 않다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구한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평화로운 삶을 원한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부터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해주실지 기다리기보다는 그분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하신 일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한 일을 이루시는 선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길은 온전하니 그를 믿는 자에게 주가 주실 위대한 상급을 믿고 자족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분 안에서 쉼을 얻으십시오. 사랑하는 갓톡 가족 여러분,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절망스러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은밀하게 역사하십니다. 아멘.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영혼이 간절히 여호와를 갈망하며 나의 입술이 여호와를 찬양하리.
나의 영혼이 즐거이 여호와를 따르리니 나의 평생에 여호와를 송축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나의 구원 나의 영광 하나님께 있으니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되시네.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내가 요동치 아니.
아니.